예, 진터보의 김진영입니다. 어, 광주 광역시, 어, 전남 광주, 광주에, 와, 광주에 왔습니다. 어, 이 차량은 트라제 디젤이죠.
네.
예, 트레, 트라제 디젤이고 이천이 년식 월드컵의 차입니다.
이천이 년식
월드컵 때 놓은 차입니다. 어, 십육 년 된 차인데 지금 디피에프가 없는 차고, 이 차가 원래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매연이 많이 나오는 차입니다. 어, 이 차의 주인, 주인은, 어, 예, 강, 광주에서, 전남 광주에서 카센터를 하시는 분이고, 어, 정비업을 오랫동안 하신 분입니다. 예, 저희 제품을 달고, 어, 지금 다신 지가 얼마나 됐죠?
이 개월 정도 됐습니다.
이 개월요?
예.
어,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?
처음에 이제 출력, 그 다음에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매연이 지금은 거의 아주 안 나오는 상태.
예. 아, 그전에는 그러면 달리면,
예. 매연이 이제 그 전에 달 때 이제 추월이나 이제 가속을 하게 되면 매연이 뒤쪽에 이제 어마어마하게 나왔었죠.
예. 아,
이제 껌이 갖고 뒤차가 이제 좀 떨어질 정도로.
예, 예,
네. 근데 지금은 뭐 가속을 해도 뒤에 이제 뭐 매연이 안 보일 정도로, 네, 그 정도, 네, 좋아졌습니다.
예. 예, 예. 어, 이거는 이제 검사소에 가가지고 수치상으로는 말할 수는 없지만은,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을 때 육안으로는, 예,
이제 그죠, 눈으로, 그죠. 육안으로 봤을 때 전혀 안 나오니까, 예, 뭐 매연은 거의 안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.
예, 예.
지금 상황은.
예. 사장님이 보실 때 그러면 이 카센터를 하시고 지금 정비업을 얼마나 하셨죠?
정비업은 한 이십 년 정도 했습니다. 뭐 고등학교 졸업하고 했으니까 뭐.
아, 예, 예. 그러면 사장님이 보실 때 이 정비업을 지금까지 해 오셨는데, 우리 진터보를 달시고 이게 정비업 쪽하고 접목이 된다 그러면 어떨 것 같습니까?
처음에 이 틴터 보고 이제 지인에 의해서 이제 달긴 했지만 반신반의 했죠.
예, 예,
이게 이제 진짜 달아서 차에 무리가 없을까?
예, 예, 예,
이제 저 같은 경우에 정비를 하니까 뭐 가급적 달다 보면 그 조금 느끼고 나중에는 이제 또 별 반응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, 예,
이제 반신반의 했는데 처음에 달아보고 이제 출력도 괜찮고, 그러니까 첫째로 이제 좀 타다 보니까 차가 잘 나가니까 연비도 조금 줄는 것 같더라고요.
예,
제가 이제 시내를 이제 시내 지금 출퇴근을 뭐 일주일에 한 육 일 정도 하고 나머지 일은 하루는 이제 뭐 이하이로 다니는데, 처음에 이제 출퇴근할 때 이렇게 재보니까 처음에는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제가 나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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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트라제가 평균.
아,
예, 근데 한 육 킬로미터에서 한 칠 킬로미터 정도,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늘었다고 봐야죠.
예, 예,
그리고 이제 매연이 이제 달고 나서 점점
좌우로 정렬, 좌우로 정렬.
예.
이육팔팔, 이육팔팔 대리운전에서
매연이 뒤에서 나오는 게 없더라고요.
예,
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.
예, 예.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매연 쪽으로 이제 저희가 정비 했을 때 매연 그쪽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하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
이게.
아. 예, 그러면 이게 만약에 저 흡기 청소도 사장님이 하시잖아요.
예, 그렇죠.
예,
이제 뭐 디젤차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적으로 어 지금 씨알디아이 같은 경우는 평균적으로 한 삼만, 사만 넘으면 차기 시작하긴 하거든요.
예, 예,
흡기 쪽이.
예, 예,
근데 흡기 쪽 이제 이게 넣으면은 이 같은 경우는 진터보에서 지금 한 거 흡기 쪽에 넣게 되면 이 안에 차는 그, 그 카본이나 이런 게 훨씬 줄 수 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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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예.
많이. 예.
예, 이게 그러면 카센터 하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지요.
그러죠. 왜냐면은 어, 매연, 특히 매연을 자꾸 한다 그러면 흡기나 그 배기 쪽 이제 뒤쪽으로 나오는, 음, 실제적으로 보면 흡기에서부터 공기량이 틀려지면 뒤쪽으로 나오는 매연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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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근데 그것이 흡기가 안 차기 때문에 매연이 그렇게 뒤쪽으로 이제 나올 일이 없다는 거잖아요.
예, 예,
그럼 소비자한테 그 이야기를 하면 뭐 그냥 한번 달고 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
예, 예,
꾸준히 쓸 수가 있으니까 차에도 좋고, 이야기 이제 소비자한테 이야기하기도 편하죠.
예,
처음부터 이제 뭐 달아라 그러면 이게, 이게 이제 매연도 줄고 출력도 향상되고, 그러면 매연 나중에 이제 나이 뭐 좀
예, 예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오래된 차 같은 경우는 매연 때문에
조기 폐차.
그러죠.
예, 예,
그래서 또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건 한번 넣고
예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나면 그래도 신경을 뭐 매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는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.
아,
네, 그러죠.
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여하튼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여 전남 광주에 와가지고 어, 사용 후기를 찍기 위해서 제가 이, 왔습니다. 이 개월 사용 후기입니다. 차종은 트라제, 어, 디젤차입니다. 진터보의 김진영이었습니다.